어쩌자고 난 널 알아봤을까? 또 어쩌자고 난 너에게 다가갔을까?
은밀하고도 화끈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금요일 밤 남자들의 여자 이야기 마녀 사냥.
마녀 사냥. 제주도 촬영 이후에 또 뵙네요.
네, 너무 좋았어요, 제주도.
예. 음.
아니 이 자리는 뭐예요 도대체?
아, 이 자리 노리는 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러게.
그러니까요.
예.
저는 이렇게 뭐 고정 안 해더라도 가끔 나오는 것만 해도 좀 만족합니다.
조정치 씨 오늘 아침 미용실 갔다가 집에 갔다는 거예요.
리베로 리베로.
아, 마녀사냥 오는 줄 알고.
예, 예, 예,
아, 좀 전에 대기실에 앉아있길래 이렇게 나오라고.
예. 야, 얼마 전에 신동엽 씨가 저랑 홍경민 씨랑 오랜만에 만났는데 정말 만취된 상태로 왔어요.
어. 또?
사람이 아니 그냥 좀비로 왔어요. 술 취하면 사람이 진심을 얘기하잖아요.
음.
야, 이 형 갑자기 취했는데 눈을 똑바로 뜨면서 나한테 야, 형이 젊었을 땐 키아누 리브스였어. 그러는 거예요. 근데 그 다음 날도 생각나는 거예요. 이 형의 눈빛이랑. 정말 진심이었어요.
아, 아니, 진심에. 되는 게.
근데 조금 비슷한 것 같기도 해요.
아니 아니야. 그치.
아니, 많고, 많고 많은 배우 중에 왜 하필이면 키아누 리브스?
아니야, 어렸을 때.
몰랐잖아.
어렸을 때. 살 빠졌을 때.
엑설런트 어드벤처 때.
이정재 씨 사진 이렇게 뒤집어 놨을 때 약간 뒤집어 놓으니까 제가 봐도 좀 비슷해요. 이렇게 위아래로 바꿔서 이정재 씨.
야, 이거 동해병이랑.
네. 어, 진짜.
아, 그래?
<laughs>
아, 정말이에요.
아, 잠깐만요.
봤어요, 봤어요. 어, 그러니까. 진짜라니까. 아, 그거 누가 보내줘가지고.
야, 진짜네요.
진짜 부럽다. 이정재 뭐 키아 나는 올라프 닮았다 그러던데.
닮았다.
<laughs> 닮았어요.
닮았다, 닮았다.
난 표인봉 선배 닮았다는 얘기.
코가 따가워.
그나저나 저번 주에 소, 소시의 윤아가
예.
어.
스케치북 나와가지고 그린라이트라고 하면서 이렇게 귀엽게 등을 드는 사진이 또 난리가 났어요.
어, 아, 맞아. 유희열 씨가, 예.
예, 예. 고맙기도 하면서도 좀 마음도 아프고 예, 그랬어요.
음. <laughs> 그쵸.
왜, 왜?
아니, 뭐, 왜냐면 김연아 선수, 뭐, 또 윤아,
아, 윤아 씨는 또 요즘
유나.
뭐, 이런 분들이, 음.
아이스하키 할 걸. 씨.
<laughs>
형, 딱 아이스하키 몸이다.
난 그냥 몸이 아이스야.
그래.
다리가 하키고. 아, 참.
예. 자, 마녀사냥 서른다섯 번째 밤 시작하겠습니다. 마성의 여자들에게 상처받은 남자, 그리고 아직 마녀가 되지 못한 여자들의 곡소리가 펼쳐집니다. 너의 곡소리가 들려. 첫 번째 사연, 닉네임 오글오글님의 사연입니다. 오글오글.
남녀공학고등학교에서 열정으로 사회를 가르치는 스물일곱
어허.
어, 남녀공학 고등학교에서.
교사입니다.
어허.
음, 야, 남고죠.
예, 남고.
남고, 남고.
남고.
응? 공항.
세윤이. 아 정말?
어, 진짜?
야, 전 남녀공학은 도대체 뭘까?
나도 몰라.
복도에서 이렇게 마주치면은, 야, 이건 뭘까? 야.
달라요, 달라. 저는 중학교, 고등학교 다 공항이었어요.
공학.
아.
자, 열정으로 사회를 가르치는 스물일곱 교사입니다. 제 입으로 말하기 뭐하지만 유머러스하고요. 몸도 좋은 편이라 남녀 불문하고 인기가 있는 편입니다.
어.
근데 요즘 전 넌 학생이고 난 선생이야 이런 영화 같은 상황 때문에 머리가 아픕니다. 아, 방송 나갈 때쯤이면 학생이 아니라 대학생 새내기겠네요. 아무튼 작년에 고삼이던 그 학생은 제가 이 학교로 처음 왔을 때부터 저를 졸졸졸졸졸 따라다녔죠.
어, 선생님, 선생님. 와, 어쩜 그렇게 손도 크고 발도 크세요? 목소리도 너무 좋고 완전 제 이상형이에요.
그래, 고맙다.
아, 근데 사회는 일주일 내내 배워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야 우리가 사회생활을 잘할 거 아니에요.
뭔 소리야 이게?
제가 <laughs> 사회 선생님.
그 사회가 그 사회가 아니야.
어, 제가 교장 선생님께 건의할까요? 일주일 내내 보게요.
어이구.
어, 야, 근데 참아주라. 선생님 피곤해 죽어.
어, 선생님 죽으면 안 돼요. 저도 따라 죽을 거예요. <laughs> 야, 어, 좀, 야, 귀엽네.
아, 귀엽네, 귀엽네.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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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으헝, 으헝, 으허허헝을 어떻게 해야 돼요? 유세윤 씨.
어,
아, 아,
아,
어, 나도 따라줄 거야.
아.
어, 따라 줄 거야. 어, 으허허허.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으허허허를 하지 말고 그냥 보여주세요.
어, 허, 허는 잘 안 들어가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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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줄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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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 줄 거예요.
<laughs> 자, 그렇게 매일매일 따라다니고 수업 시간에 질문하는 걸로 모자라 점심시간마다 교무실로 찾아옵니다.
성 선생, 점심 먹으러 가자.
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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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이거 왜 이래 또?
저 사회 선생님한테 질문 있어요.
아, 얘, 얘 또 그, 그 사반의 걔 아니야.
아휴.
야, 너 좀 과학도 좀 질문을 해봐. 맨날 왜 사회만 궁금하니?
에이, 과학은 그냥 외우면 되잖아요.
이게 무슨 소리야?
사회 과목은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소리야? 과학을 이해를 해야지.
과학 선생님 같아, 근데.
어, 정말?
가끔 헛소리도 했지만 교무실 죽순이로 열심히 한 그 학생은 수능도 잘 봐서 가고 싶은 대학도 붙었습니다.
음,
아, 공부 잘했구나.
그렇죠. 선생님을 좋아하면 공부를 열심히 하게 돼요.
음.
그때까지는 정말 선생과 학생, 정말 요만큼의 사심도 없었어요. 근데 졸업식 일주일 전 퇴근길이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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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아, 저기 저 이제 대학생이니까 어른인 거죠?
어,
오,
맞죠?
아, 그, 그, 그렇지. 아니 왜? 막상 고등학교 떠나려니까 눈물이 쏟아질라 그래? <laughs> 아, 참.
아니요, 저 선생님 여친하고 싶어서요. 이제 자격도 되잖아요. 선생님처럼 멋있는 교사 데리고 저 경영대에서 사범대로 전공도 바꿨고, 그럼 솔직히 저 어디서 꿀릴 얼굴은 아니거든요. 아, 선생님 제발 진짜 진짜 진지하게 생각 좀 해줘요.
맞아요.
진심이었네 이게.
이 학생은 꿈도 교사로 바꿨고 남학생들이 선물을 갖다 바칠 만큼 예쁩니다. 아주 많이 예쁘죠.
어허.
하지만 넌 학생이었고 난 선생이었잖아.
응.
나이가 지금 여덟 살이나 차이가 나고 너희 자식 대학 가면 잘생긴 네 또래 오빠들 줄 서 있어. 아유, 그럼 내 얼굴 생각도 안 날 거란다. 어? 애써 선생님답게 거절하고 달래려고 했지만 학생은 한지민을 닮은 눈을 아, 깜빡하면
진짜? 자,
이미 넘어가 있네.
아, 이제 선생님도 졸업 때가 되니까 <laughs> 눈이 달라지네.
어, 어, 어. 줄곧 저를 찾아옵니다. 졸업 후엔 원피스에 아찔한 힐힐까지 신고 화장도 곱게 해서 자꾸 나타나는데 미치겠습니다.
어허.
더 흔들릴까 봐 수를 좀 빨리 썼습니다. 아, 나 소개팅에 좋은 여자 만날 거야. 너도 임마 어지간히 해.
선생님, 그 여자 만나지 마요. 저도 이제 여자예요. 저 여대라서 기다리는 오빠도 없고요. 아, 요즘 뭐 열 살 차이도 잘만 사귀는데 여덟 살이 뭐가 문제예요. 저랑 만나요, 선생님. 아니, 오빠, 저랑 만나요, 오빠.
오빠?
오빠.
아, 너, 너 임마, 너 학생, 난 너 선생님.
오빠.
정말 심장이 터질 뻔했습니다. 순간 여자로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제자와 사귀는 건 아, 다시 생각해도 안 될 일입니다. 요즘 교무실 들어가는 게 경찰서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저 어떻게 하죠?
음흠.
아, 이거 이게 네.
아, 자, 한지민이라고 합시다. 생각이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일단 한지민이라고.
음.
음. 아, 원래 그 학교에 한지민으로 유명해요. 어.
아, 야,
아.
그러니까 뭐
그래.
아, 그래.
공부도 잘하고 어, 예쁘고.
예쁘고.
뭐 졸업하면 괜찮지 않나?
음.
근데 저는 지금 헷갈리는 게 뭐 성인, 미성년에서 성인이 되는 게 생일이
아.
아니, 생일 아니에요.
지나 어, 어.
이제 해진하면 바로. 생일이 십이월이어도 성인이에요.
아, 그래요?
이제 그 열두 시 땡, 땡 치면은 솔직하잖아요.
음, 음. 음. 음.
야, 그거 재밌겠다.
아.
아, 빨리 기다리고 있어.
야, 야,
어.
기다리고 있어.
그러면 이렇게 겨우 그렇게 기다리고 있다가
기다리고 있다가 어. 짠! 아니면 그 전에 한번 들어, 열한 시 반쯤에 들어갔다가 듣자마자 삼십 분 기다렸다가 다시 들어가.
어.
<laughs>
어.
<laughs> 사과 소주 갖고 와!
아, 그렇군요.
버터, 버터 오징어 볶음이랑 <laughs> 먹고 싶었던 거.
야, 또 뭐 있었지? 어른들 먹는 거?
콘치즈, 콘치즈.
콘치즈, 그래. 콘치즈 주세요.
콘치즈.
콘치즈.
이천구백 원짜리.
아, 해가 바뀌면 그냥 그냥
헤리피아.
아, 예.
그쵸, 완전히 뭐 전혀 어, 걸릴 게 없는 거예요, 사실은.
성인이 되는 거군요. 아, 걸릴 게 없어요.
뭐 너는 선생님이 제자야. 이거는 전에도 우리 방송 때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나는 삼백사 호고 너는 사백오 호야.
아무 상관없어.
이거는 이건 비슷한 건데, 근데 내가 보기엔 여기서 진짜 문제가 되는 거는 소문인 것 같아요.
난
근데 정말 우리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이 교직 사회에 소문이라는 게
아, 맞아, 맞아.
음.
무시무시하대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저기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그 학교 한지민으로 유명하면 그 여학생을 좋아하는 많은 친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있겠지.
네.
이제 선생님하고 사귄다는 얘기를 나중에 들으면 되게 힘 빠질 것 같아요.
음.
사회쌤이.
그러니까 막 뭐 사회?
그
사회랑 사귄다고? 과학이 아니라?
잠깐, 지금 과학 선생님
과학이 아니란 말이야?
아, 못 나왔어.
빙의됐어.
아무도 못 나왔어. 몰입해갖고 못 나왔어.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가 무섭냐면
오,
선생님 걔랑 사귀신다며요?
오,
그, 그 전에 졸업 전에 진행된 게 아니냐라고
음.
아,
그렇지.
의심할 수 있죠.
어.
아, 원래 저기였다.
어, 숨겨오다가 이제 드러낸 거 아니냐라고
그래서 그때 더 신경 써주고.
그렇지.
때문에
얘, 얘 좋은 학교 간 거 내신 잘 나와서 그런 거잖아.
그러면은 어, 어.
사회가 어떻게 맨날 만점이야, 사회가.
그러니까 내 말이 말이야.
어?
사회생활도 잘 못하던데 뭐. <laughs>
아.
아니, 캐릭터 자체가 과학 만화책에 나오는 주인공 약간 그런 느낌이잖아요.
예, 예,
먼 나라, 먼 나라 이웃 나라에 나오면서.
<laughs> 그 그림처럼 생겼어.
아니 근데 어, 어, 어떻게 했어요? 만약에 이런 입장이라면?
아니 어렵겠지만 진짜 사랑하면 난 싸워 나갈 것 같은데.
음.
음.
예를 들어서 뭐 누군가 직접 물어봐요. 뭐 어이 성 선생, 그 저 제자랑 사귄다던데 어떻게 된 건가?
음.
언제부터 시작된 거야?
그렇게 됐습니다. 성인이 된 다음에 계속 따라다녀서.
그걸 누가 믿나 이 사람아.
믿지, 그럼 믿지 말던가 이 사람아. 그럼 어디다 대고 이 사람아.
미안하네. <laughs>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야.
미안하네 웃긴다.
미안하네.
아니 학창 시절에 교생 선생님에 대한 뭐 어떤 그 느낌 있었어요?
근데 그게 진짜 정말 묘하게 교생 선생님한테 끌리는 건 솔직히 있긴
아니
그럼.
있지 않아요?
그럼.
음.
야, 지금 생각하면은 우리 남학생들 얼마나 그때는 중이였는데 인간이 아니었어요, 진짜.
아 생각한다 생각한다. 어.
인간이 아니었어요.
중이는 되게 착했는데 혼자 인간이 아니었어.
근데 어느 날 그 선생님이 다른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를 나누는 거를 어떻게 뭐 근거리에서 이렇게 듣게 됐어요.
어.
근데 아직도 기억이 나는 게 멘스를 해서 그러니까 생리대를 빌려달라고 했던 것 같아요.
음.
어.
어. 음.
형이 제일 좋아하는 게 다 나왔네요 거기. 그 나이 때 제일 호기심 가는.
아니 근데 근데 중이 때 mens라는 단어를 몰랐어요.
어.
어.
근데 무슨 단어인지는 몰랐지만 뭔가 내가 저 빨리 저 단어를 찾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이 든 거.
어.
그래가지고 그때 어, 사전을 찾아보면서 아직도 기억나는 게 menstruation인가 뭐 아무튼
아, 뭐 있어요 뭐 단어가.
되게 길어요.
그래 그래 맞.
원래 영어는 그거예요. 원래.
그래서 진짜 그래서 그때 막 찾았던 그 기억이 나요.
찾아드릴게요.
음.
이야, 진짜 맞췄어. menstruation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진짜 어렸을 때,
어렸을 때.
야, 정말 영어 못하거든요?
어 진짜. 아, 그 교생 선생님 하니까 그게 기억이 나요.
어, 교생 선생님. 저 중학교 때 교생 선생님이 기억에 남는데 이렇게 헤어진다는 사실이 너무 막 가슴이 아프고 막 그런 거예요. 끝났을 때. 그래서 정말 눈부시게 맑은 날에 공중전화 박스 안에 들어가지고 한 삼십 분을 계속 막 선생님 잊지 않을 거예요 하고 끊었던 게 기억나요.
이야.
와, 맞아요. 교생 선생님이 이렇게 갈 때 되게 되게 슬퍼요.
막 짠하고 막 그
예.
어, 어.
선생님도 울고 처음 경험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조금 시간을 가질 필요가 있는 게 학교 들어가서 뭐 새내기들하고 만나고 뭐 또 뭐 엠티도 가고 뭐 이러면서 좀 시간이 지났는데도 한결같이 선생님에 대한 그 마음이 같다면은
맞아.
그래, 가을쯤에.
저는 그러면 그럼 그렇죠.
음.
뭐.
음.
이 학기 때까지 네가 변하지 않았으면 그때 우리 뭐 진지하게 만나보자.
음. 음.
어.
약간은 좀 기다려줬으면 하는 <laughs> 어필을.
누가 누구를 기다려?
네.
지금 몰입한 거구나.
어, 내 감정도 조금 얘기하고 싶은 거야.
어. 지금 스물여덟이고 선생님이구나 지금.
네. 그래서 그 일 학기 동안 그래도 그 약속 기다리면서 좀 안, 그래도 좀 안 만나줬으면 하는.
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잔잔한 사연하면서 벌써 이렇게 눈에 눈물을 글썽거리면서.
나 요즘 늙었나 봐.
어?
눈물이 많았어.
<laughs> 어, 눈물이 많아.
예.
자, 다음 사연 보겠습니다.
네.
다음 사연은 닉네임 란마란마님이
람마 오랜만에
어, 람마
보내주신 사연.
듣는다.
이브라힘?
란마
잘 안 씻던 더러운 전 남친과 헤어진 지 일 년, 미소년 스타일의 비누 향기가 나는 그를 만나 사귀게 됐어요.
이런 얘기를 뭐하러 해? 전 남친은 뭐가 되는 거야 그러면?
<laughs> 아, 뭐 이유가 있겠죠. 여자 맘을 여자보다 더 잘 알고 얼마나 자상한지 기념일이 이렇게 많구나를 처음 알게 됐죠. 어? 오늘 또 무슨 날이었어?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여기 지금 지문이 겨드랑이 딱 붙이고 손목 스냅만 화려하게 쓰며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아, 이렇게.
야, 이거는 이거는 벨로시랩터잖아.
아! 그러네.
티, 티렉스 뭐 이런 거잖아.
어. 쥐라기 공원에 나오는.
어, 어. 이거 뭐야?
아니, 홍석천 씨처럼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아,
제가 그때 얼마나 잘하는데요, 그런 거. 자, 이거 첫 뽀뽀한 지 팔십이 일 된 기념 선물.
이렇게 하는 건가?
내가 직접 만든 알라뷰 초코, 초코 세트야.
음.
맛있게 먹어줬으면 좋겠어.
그리고 매달 제가 마법에 걸려 예민해질 때도
자, 이건 고디부앙 초콜릿과 마카롱 세트야. 먹어. 한결 나을 거야.
응?
비누 냄새.
뿐만 아니에요.
어? 어, 자기 뿌염할 때 됐다.
음, 뿌염, 뿌리, 뿌리염색.
뿌염 뿌염. 여기 고속도로 뚫렸잖아.
음. 그래, 어, 나중에 할게. 자기 지루하게 기다려야 하잖아.
괜찮아, 괜찮아. 난 내일 받고 있으면 되지. <laughs> 마침 잘 됐다. 어, 이거 봐. 큐티클 올라왔어. 자기도 이제 봄이니까 스톤 하나 올리자.
<laughs> 무슨 말이야?
내가 쏠게.
야, 뭐 큐티클은 뭐고 스톤은 뭐야?
이게 큐티클인가?
옆으로 이렇게 막 올라오는 걸 거야, 아마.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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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게, 이게 큐티클이야 이거?
어, 그 끝에 뭐 이런 거.
하얀 거.
어.
어, 스톤은 큐빅 같은 거 이렇게 뭐, 뭐 이렇게 붙이는 거.
올리는 거야. 어. 계절 따라 염색의 네일 디자인까지 제안해주고 자기도 받습니다. 그리고 남친은 인증샷도 참 좋아해요.
아, 몰라보게 산뜻해. 인증샷 찍자, 인증샷.
음. 어, 어, 아, 자, 자기 난 됐어. 내가 찍어줄게. 자, 찍는다. 하나, 둘, 셋. <laughs>
아, 네일 인증샷이야?
예, 꼭 그렇게 걸그룹들 하듯 입을 아 벌리고 귀엽게 뭐 브이를 하고 한쪽 발도 꼭 듭니다.
한쪽 발을 든다고?
한쪽 발을 들어. 아, 이거는 좀 음, 음, 한쪽 발 드는 거.
아, 이렇게 하는 거 있어, 이렇게.
음.
어. 처음엔 나한테 귀여운 척 하나 싶었는데 폰 사진들 보니 하나같이 그러고 찍었더라고요. 미는 표정인가 봐요.
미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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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정.
음.
어.
혹시 게이 아니야 싶으시죠? 어. 저도 처음엔 혹시나 싶었는데 하룻밤 보내보니 그건 아니더라고요.
음, 좋네.
하지만 중간중간 깜짝깜짝 놀라기도 해요. 남친은 함께 사랑을 나누다가 기분 좋으면요.
응.
<laughs> 이거 뭐야?
이힝, 힝힝.
<laughs> 뭐야 이게?
야, 얘 잘해봐.
네가 해봐 그러면.
<laughs>
네가 해봐 임마.
야, 얘. 어.
어, 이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어떻게 해야 돼요?
절정의 순간인데.
아, 이게 또 절정의 순간인
어, 그럼요.
왜?
거예요.
잠깐만 있어봐요. 왜 나만 절정이야? 자기야 왜 그래? 거기도 흥분해서 해요.
어, 그렇네요.
네. 어, 혼자 이렇게 도망가려고?
에이, 다 리얼하게 표현하고 싶죠.
음.
아, 진짜 리얼하게 해요.
자, 그러면 할게요.